합시다. 자, 저렇게 생겼어요. 그러면 이거 봐봐. 그래프를 못 그리면 말이 안 되겠죠. 근데 오늘 질문한 내용을 쭉 보면 이 새끼들 2학기 기말고사 점수가 대충 보이는군요. 자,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나옵니다. 기말고사. 차였어. 자, 하죠. 절대값을 씌우겠습니다. 차였어, 차였어. 울었어, 울었어. 공부 눈에 안 들어와. 안 들어와. 자, 이거죠. 이해해요? 됐나요? 그러면 양수 FA니까 자, 생각합시다. 이거 쌤이 지금 잘못 그려놨죠? 이거 이렇게 5로 올라가야 해요. 여기에 5 나와야 돼. 여기 절대값 마이너스 5거든요. 0 집어넣으면. 그러니까 5로 올라가고요. 잡아요. 어느 쪽에서 양수인 y 값이 같은 두 개가 나타나야 되는 거죠. 그럼 y는 머시갱이는 어느 쪽에 생겨져야 되냐? 이쪽에 생겨져야 양수 2ab가 나타나죠. 즉, 이 k라고 한다면 k는 어디부터 어디 사이예요? 여기 사이입니다. 오케이. 이해하시나요? 그래서 여기 있는 거 맞춰서 쭉 풀면 되겠죠. 맞나요? 이해해요? 알아들어, 친구들? 그리고 여기가 0과 만나는 점은 당연히 2분의 5인 거 너무나 쉽죠. 이거 위에 거만 0 되는 거 찾으면 된다고 했어요. 다 알아듣겠죠? 이거 말 알아듣습니까? 이해해요? 그리고 FA가 FB랑 더했을 때 이거 식 써서 해보시면 될 겁니다. 알겠죠? 그냥 A 집어넣고 B 집어넣고 대신에 여기다가는 식이, 야 봐봐. 갈라지는 여기 식 보이세요? 여기 갈라지는 식. 여기는 누구죠? 이 오른쪽은 2분의 5를 기점으로 오른쪽은 누구고요? x 플러스 1분의 2x 마이너스 5고 이쪽은 누구죠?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2x 마이너스 5가 돼서 여기 AB의 위치를 정확하게 보십시오. 알겠어요? 오케이? A는 왼쪽에 놓고 오른쪽에 B 넣는 겁니다. 오케이? 그거 정리하는 거예요. 7분의 이거. 알겠나요?